올해도 어김없이 크리스마스가 가까워 오고 있습니다. 거리마다 반짝이는 불빛이 가득하고 사람들의 발걸음은 분주해집니다. 누군가는 선물을 고르고 어떤 이는 오랜 친구를 떠올리지요. 이렇게 세상은 기쁨으로 들떠 크리스마스라는 특별한 날을 모두가 기다립니다. 하지만 문득 마음 한 구석이 조용해집니다. 이토록 많은 즐거움과 빛들 사이에 진짜는 어디에 있을까? 이천년 전 아무도 눈여겨보지 않던 조그만 마을의 한 마굿간, 그곳에서 세상이 기다리던 빛이 탄생했습니다. 찬란한 불빛도 따뜻한 담요도 없이 짐승의 숨결이 하얗게 피어오르는 자리, 그곳이 하나님이 세상을 처음 안으신 자리였습니다. 누구도 주목하지 않던 가장 낮은 곳에서 들린 한 아기의 울음소리로 세상은 새로워졌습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그렇게 우리 곁에 오신 사랑이 되셨습니다. 하늘이 땅으로 내려오신 날, 영원한 사랑이 한 인간의 모습으로 다가온 기적의 순간이지요. 오늘 우리가 주고받는 선물보다 더 큰 선물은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 말씀이 우리의 겨울을 녹입니다. 그런데 그분은 여전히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의 마음엔 내가 머물 자리가 있니? 우리는 늘 바쁘다는 핑계 속에 조금 더 화려한 성탄을 준비하느라 그분을 위한 빈 방을 잃어버린 건 아닐까요? 우리 마음에 있는 청소되지 않은 방, 먼지만 쌓여가는 그곳에 이름 모를 슬픔과 풀리지 않는 오해, 후회와 상처들로 외로움만 더해진 굳게 닫힌 방. 성탄은 어쩌면 자신을 마주하기 힘들어 닫아놓은 그 방의 문을 두드리는 시간인지도 모릅니다.
이 방은 너무 지저분해서 라며 숨겨둔 그곳의 문을 그분은 조용히 두드리십니다. 진짜 성탄은 촛불이 켜지는 순간이 아니라 마음이 열리는 순간에 옵니다. 아기 예수님의 숨결로 전해진 그분의 사랑이 내 안에 들어와 다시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는 그때, 그것이 성탄입니다. 그러니 오늘 작은 숨소리 하나에도 귀 기울여 보세요. 차가운 겨울밤 한켠에서 여전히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목소리가 들릴지도 모릅니다. 혹시 아직 청소하지 못한 마음의 방이 있나요? 그곳이 바로 올해 성탄이 머물 장소일지도 모릅니다. 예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그 방에 머물고 싶구나. 그 말씀 한마디면 우리의 겨울은 충분히 따뜻합니다. 그 사랑이 오늘 우리 안에 다시 태어나기를 소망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아침의 쉼표 황미경 사모였습니다.